제30장 사천당문의 아귀혈사 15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제30장 사천당문의 아귀혈사 15화. 이건의 전음에 당옥은 매우 깜짝 놀랐고 자신도 모르게 소리를 내어 주변 사람들은 모두 당옥에 집중하였는데 그렇게 소리를 내지 않아도 돼요. 나는 지금 사정이 있어서 진생천이란 인물로 화신하여 활동하고 있소. 그러니 티는 내지 마시고 나의 이야기를 들으시오. 그대는 나에게 매우 큰 호감이 있고 나를 따르려 하는 것을 잘 알고 있소. 뭐, 내 마음은 아직 정리되지 않았지만 그대는 정말 나와 미래를 함께하려고 하시오? 네, 공자님. 공자님을 너무 오랫동안 기다리고 있었어요. 역시 당옥, 즉 당연옥도 이건을 향해 전음으로 말을 하였다. 그러면 지금은 긴 이야기를 할 수 없어 미안하오. 나는 나를 기다리는 여인이 여럿 있소. 그래도 그대는 나와 함께 할 것이오? 나는 그대에게 매우 미안한 말을 하였구려. 아니에요. 예부터 내려오는 말이 있습니다. 영웅에게 삼처사첩이 무슨 흉이 된다고 그러세요. 나는 이미 건공자에게는 많은 사정이 있는 분이라는 것을 어느 정도 예상하였어요. 또한 건공자님의 뛰어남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 분에게 여인이 없다는 것은 아무튼 조금은 서운하지만 저는 공자님과 함께. 그렇다면 많은 시간이 없어서 간단하게 말하오. 여기 있는 형이는 내 아들은 아니오. 하지만 아들과 같고 어린 동생과 같소. 비록 아주 짧은 만남이지만 말이오. 아이를 보호해 주시오. 그리고 내가 서신을 주거나 반드시 다시 찾아올 것이오. 그러면 나와 떠날 수 있으면 나와 동행해 주시오. 아, 공자님. 그렇게 하겠어요. 그러나 지금은 확실한 약속이 어려우니 그 점 미안하게 생각하오. 아니에요. 천년이고 만년이고 기다릴게요. 공자께서 약속하셨으니 기다릴게요. 그대가 그렇게 마음먹는다면 반드시 약속하리다. 사람들은 이건의 침묵에 잠시 각자 다른 생각을 하고 있었다. 물론 이건은 당연하게 전음을 하였지만 그는 하늘을 보고 잠시 생각하는 모습이었으니 말이다. 그러다 이건이 고개를 내리고 말을 하였다. 이제 생각이 정리되었습니다. 문주님. 저는 홀로 지금 아귀의 대장들을 잡으러 가겠습니다. 그리고 북천에 거대한 불꽃으로 꽃의 형상이 발현되면 당문의 무사와 무림맹의 원로들, 그리고 이곳 연합 무사들은 모두 나와서 아귀들을 화전과 검과 총포를 모두 동원하여 상대하시면 됩니다. 제가 이미 이들과 상대하였는데 이들은 부리고 있는 순회를 제거하였더니 그들은 그들의 능력에 반도 실력 발휘를 못한 존재가 되더군요. 이들은 지금 순회의 통제를 받고 있지만 통제를 잃게 되면 심지어 자기들끼리도 잡아먹겠다고 덤비는 아귀들입니다. 아, 정말인가요? 제갈환이 물었다.
물론이요. 그러니 군사께서도 단단히 준비하셔야 합니다. 대엽의 말이 사실이면 알겠어. 이건의 말에 당문의 사람들과 무림맹의 원로들은 얼굴에 빛을 내었고 지금 이건의 말이 그들에게는 큰 희망이 되어가고 있었다. 이건은 고개를 돌려 무호를 보며 말한다. 무호야, 너는 당분간 형이와 같이 있고 또한 이래가 지나면 바로 섬서로 오도록 해라. 그곳에서 이 모든 혈사의 원흉을 단죄하자꾸나. 나는 오늘 일을 해결하면 잠시 낙양에 들려서 그동안 내가 맡긴 물건을 찾아 섬서성으로 들어갈 것이다. 너는 내가 종전에 몸을 담고 있었던 중원전장을 알지? 물론입니다, 형님. 하지만 지금 그것은 나도 알고 있구나. 중원전장의 자리에는 웬 돼지 녀석이 앉아있을 것이다. 그 녀석도 정리 대상이구나. 그러니 너는 그곳으로 오도록 해라. 알겠지? 이래에 이곳을 출발하며 다시 이래 정도 시간이 걸리니까 14일 정도면 우리는 섬서에서 다시 만날 수 있겠구나. 그곳 제일 큰 객잔으로 오도록 하여라. 서한 오룡객잔이라면 누구나 다 알고 있을 것이다. 알겠습니다, 형님. 형이야, 이제 이숙은 간다. 내가 이미 당문에 부탁을 하였으니 내 이름을 대고 말하는 사람이 있다면 너는 반드시 따라야 한다. 알겠느냐? 네, 알겠습니다. 이숙. 형이야, 내 이름이 이건인지 알고 있지? 형이는 이건의 전음을 듣고 자신은 전음을 할 수 없어. 이건을 보며 고개를 끄덕였다. 연옥 소조. 내 이름은 건이 맞지만 난 진건보다 이건이라는 이름을 주로 사용하여 활동한다오. 나중에 형이에게 이렇게 이야기하며 대화하면 형이가 그대를 따를 것이오. 잘 부탁하오. 네, 알겠습니다, 공자님. 이건은 단상에 모여있는 사람들은 한번 돌아보고 단숨에 무탄력 경신법을 전개하였다. 바로 무림에서 아무나 펼칠 수 없다는 궁신탄형과 어기충소였다. 와, 저런 신법이라니 정말 깔끔하구먼. 궁신탄형과 어기충소를 이어서 전개할 수 있는 친구도 있군. 현생문이라는 문파는 정말 중원 강호와 상반된 신비 문파인가 보군. 개방의 걸개가 말했고 그는 코가 벌겋게 달라올라 있었다. 이 개방의 걸개야. 너는 지금 아귀와 전시를 치르고 있건만 또 죽엽청을 처먹은 것이냐. 너는 언제 정신 차릴래. 참, 내버려둬라. 나는 개방에서 전통적으로 내려오는 취권이 내 동문절기야. 당연히 나는 나의 동문절기를 전개하는 것이 맞는구나. 역시 취권을 극성으로 전개하려면 당문에서 제공하는 죽엽청을 먹어야 제대로 탄력을 받는다고. 퍽. 아야, 잘났구나. 너 때문에 우리는 술을 구경한 지 석 달이 넘었다. 이 개구멍아. 무림맹의 원로들은 잠시 아귀와의 싸움이 멈췄고 이건이 해결한다고 하니 그들은 농을 하며 잠시간 웃을 수 있었다. 이들은 참으로 오랜만에 서로의 농을 하며 편안한 마음으로 웃을 수 있었으니.
이건은 하늘에 솟아서 움직이지 않고 잠시 공중에 떠 있었다. 그는 팔짱을 끼고 눈을 감고 잠시 무슨 생각을 하는 듯 잠잠하였다. 이 녀석들이 어디 있을까? 잠시 행동을 멈추었다면 동천, 남천, 북천의 순회가 함께 있을 것인데 종전에 이미 죽어버린 서천 동방동자의 생각을 살피니 세 명의 마인은 지금 위협을 느꼈을 것 같은데 그렇다. 이건은 지금 총시성의 호신들을 찾고 있었고 이미 이곳에 호신 4명이 있다는 것을 동방동자를 통하여 알게 되었다. 이미 하나를 해결했으니 세 마리 마인을 제거하면 지금의 광폭한 아기들은 아무것도 아닌 종이호랑이라는 것을 이건은 스스로 자단했다. 사자천왕, 환희활불, 마귀불랑. 허허, 이건은 정확하게 총시성의 12호신 중에 세 사람을 이미 알고 있더란 말인가. 그는 이미 동방동자의 기억에서 총시성의 모든 정보를 얻고 있었다. 그리고 이미 이들의 능력치와 이들의 계획들을 모두 알고 있으므로 이건은 자신있게 당문의 문주에게 또한 무림명의 원로들 앞에 확신하고 이야기했다. 호호호호. 이 녀석들 여기에 있었구나. 그렇지 너희들은 나에게는 부처의 손바닥에 놓인 제천대성이라. 동천에 있는 대장 막사란 말이지. 그곳에서 한가하게 해바라기 씨를 씹고 있구나. 스스스츠. 이건은 자리에서 홀연히 사라졌고 그가 있었던 공중의 자리에는 하얀색 서기가 피어오르고 있었다. 한편 사자천왕과 그 일행들은 무엇을 하고 있더란 말인가. 이제 두 호신께서는 결정을 해야겠어. 나는 이판사판이요. 뭐 사자천왕께서 그런 말씀하시니 나는 속히 당문을 향해 우리의 마지막 힘을 발휘해야 할 것 같소이다. 하지만 지금처럼 사방에 흩어져 공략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세 떼를 한꺼번에 묶어서 한 곳에 집중하면 좋을 것이오. 아, 나도 그 생각을 하였어. 지금 환희활불께서 말하는 것 같이 나 마귀불랑은 두 분과 함께 동쪽을 공략하는 것이 어떤가 생각하오. 이미 서쪽 당문의 정문은 넘을 수 없는 난공불락의 방비가 되어 있을 것이니 말이오. 두 분은 좋은 의견이요. 나도 그대들과 같이 동으로 진격하고 싶었어. 그러면 이제 쉴 만큼 쉬었으니 전장으로 나가볼까요? 그리고 아귀 2500을 한 번에 출격하고 그들에게 몽환삼합술과 함께 이격창을 같이 진행하는 것이 좋을 것 같소. 아, 역시 사자천왕은 안목이 뛰어나군요. 이는 나도 동의하오. 비록 우리가 이를 전개하면 우리는 한동안 거동할 수 없지만 그렇다고 이대로 주저앉을 수는 없소. 또한 당문을 정벌하면 당문에서 얼마든지 기력을 회생할 수 있으니 이후에는 그때 고민하는 것이 좋을 것 같소. 아, 그리고 환희활불께서는 아끼는 것을 이번에 사용하시는 것이 어떻소? 무엇을 말이요? 불랑, 왜 있지 않소? 잠자리에 끼고 도는 물건들 말이요. 마귀불랑의 말에 환희활불이란 자는 매우 화들짝 놀란 얼굴을 하였으니. 재밌게 보셨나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다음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항상 저희 민지원의 매거진 성원 부탁드리고요. 아쉽지만 다음 시간에 만나 뵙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시고 오늘 세상에서 최고로 멋진 하루 되세요.